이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좀 설명하고 싶어 하면 전 팩트하고 그다음에 팩트 플러스 알파로 좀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팩트는 그냥 들리고 보는 것만이 팩트가 아니고 정확하게 그 사실을 이해하려고 하면 그 배경과 그 전후 맥락을 좀 이해해야 그 사안의 어떤 진실성이 보이는 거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럼 제가 그 배경적으로 한 두 가지 정도를 좀 이미 많이 설명도 하시고 알고들 계시니까 첫 번째는 우리 그 김병기 의원님 관련된 부분인데 대부분 사람들이 김병기 의원님이 국정원에서 어떻게 나오시는 과정에 대해서는 잘 모르세요.
예.
아마 국정원에 계시다가 정치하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요. 김병기 의원님께서 DJ 정부 때는 그 인수위에 나갔다 오셨습니다.
네.
그리고 노무현 정부 때는 인사처장을 하셨거든요. 그럼 당시로서는 굉장히 핵심적인 보직에서 그 일을 잘하는 그 잘 나가는 간부라는 뜻이죠. 근데 이제 저희 국정원이 한 가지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 정권이나 정부가 바뀌면 항상 부침이 있는데 이제 MB 정부가 들어오면서 아마 우리 그 선배님한테 어려움이 닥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아, 너 그동안 꽃길만 걸었지. 그래, 얼마나 잘했나 보자. 뭐 이런 식의 분위기가 조성된 이후에 얼마 안 있어서 우리 선배님이 중징계로 해임돼서 회사에서 사실은 쫓겨납니다.
어.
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이후에 이제 우리 김병기 선배님의 어떤 그 내공이나 뚝심이 나타나는 부분인데 이제 행정소송이나 도청으로 다 승소하셔서 무혐의, 무죄, 사실무근으로 이제 명예를
예.
회복.
회복하시죠.
네.
그리고 최종적으로 복직 판결이 나왔었습니다.
아.
근데 이제 그때 이제 복직보다는 이제 새로운 길을 선택하신 거죠. 이제 그렇게 되면 아무리 그 <laughs> 애정이 있는 곳이라도 이제 그런 힘든 일을 겪고 나면 아무리 고향이라도 이제 국정원에 대한 그 애증이 생기죠.
복직을 안 시켜줬습니까? 그렇죠.
그럴 수밖에 없군요.
예.
그래서 부친이신 그 김병기 의원님 마음속에 이런 부분에 있어의 옹이가 있다는 부분 하나 이해할 필요가 있겠고요.
네.